클럽 안 가봤다니까? 나 그 뭐지? 아 맞아, 나 그 그린라이트인가 그거 가봤어. 그거 가봤는데 <laughs> 내가 얘기 안 했나? 내가 그 감주라는 걸 처음 갔어요. 처음 갔어. 그게 그린라이트였거든. 근데 이제 갔다? 노래가 존내 큰 거야. 노래가 진짜 완전 붕붕붕붕 붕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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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는 거야. 노래가 붕붕 붕팡 붕팡. 들어가자마자 정신을 못 차리겠어. 와 씨발 이게 어른들 세계인가? 와 개쩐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친구들이 이제 야 네가 계산해라 이러는 거야. 내가 가자 그랬거든. 너무 궁금해갖고 내가 알았어 이러고 딱 갔는데 안 들려. 그 웨이터들이 얘기하는 것도 웨이터라 그래야 되나? 하여튼 거기 알바들이 얘기하는 것도 안 들려. 막 배짱 막 이딴 거 달고 막 <laughs> 이러고 막 말 거는데 안 들리는 거. 보이는 거 배짱이밖에 안 보여. 얘기를 아 여기 테이블 시켜야 돼요 막 이렇게 들리는 거야. 테이블 시켜야 돼요. 아 예? 얼마예요? 그랬더니 아 여기 와보세요 이렇게 들려갖고 따라갔더니 보여주는데 아 원래는 내가 아는 감성주점은 자리부터 잡고 술 시킨 다음에 노는 걸로 알고 난 그렇게 들었는데 갑자기 술을 시켜야 된대요. 맥주랑 소주 시키지 이러고 갔더니 <laughs> 양주들이 쫙 있는 거야. 어? 원래 이런 건가? 난 처음 왔으니까 갖고 얘들아 이거 양주 사왔는데 근데 붕팡붕팡붕 안 들리는 거지. 웨이터들 뒤에서 옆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내가 너무 쪽팔린 거야. 물어보기가. 존심 상하잖아. 이 새끼 누가 봐도 처음 온 호구 새끼구나. 이렇게 보이기가 싫어갖고 얘들아 얘들아 붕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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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팡. 그리고 내가 한 명 잡고서는 야 이거 어떻게 했더니 걔가 앱솔루트 시켜요. 앱솔루트? 알았어. 얼마예요? 15만원이래. 앱솔루트 한 병에. 붕팡 붕팡 얘들아 15만원이래. 붕팡 붕팡 붕팡. <laughs> 그래갖고 15만원 들어갔는데 여기에 이렇게 진짜 술집 테이블들이 있고 나는 어디로 모시냐면은 약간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콜로세움 이게 있으면은 왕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러고 보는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러고 보는데 잘 싸우는구만 막 이러고 보는 데 있지. 그런 데로 모시는 거야. <laughs> 존나 귀중하게 모시는 거야 나를. 맨 뒷자리 제일 높은 자리. 에? 에? <laughs> 의자로 존나 푹신푹신해. 내 친구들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우리 7명이서 왔거든요? 거기에 앱솔루트 하나 딱! 그리고 컵 쫙. 내 친구들도 가다가 어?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 새끼 뭐야? 뭐 샀어? 나한테 이러는 거야. 양주를 왜 시켰어? 이러는 거야. 내가 아니 씹새끼들 니들 때문에 안 했잖아. 나는 처음 왔는데 나한테 맡겨놓고 니들이 난 카드 15만원 없어가지고 잠시만요 카카오페이 켜갖고 씨발 아 내 15만원 씨발 이거 아 편집장님 월급인데 잠깐 뺐다가 나중에 채워놔야겠다 이러고 편집장님 월급 통장에 <laughs> 월급 통장에서 이렇게 막 카카오페이로 해갖고 거기 15만원 보냈는데 나 그렇게 결제했는데 애 새끼들이 갑자기 와갖고서 야 15만원 말인데 미친놈아. 아 개빡치. 누가 씨발 여기서 15만원 막 이지랄하는 거야. 아직 안 마셔서 뺄 수 있지 않아요? 아 근데 <laughs> 애새끼가 앉자마자 아이 참. <laughs> 참. 근데 이거 얼마 주고 샀냐? 이 씨발. 뜨는 새끼가 나한테 제일 뭐라 그랬어. 뜨는 새끼가. 내가 개지랄했지. 아니 씨발 니가 앱솔루트 시키라며 개새끼야. 니가 앱솔루트 시키라며 씨발. 이제 분위기가 진짜 완전 무슨 장례식장이야. 남자 7명이서 놀러 왔는데 담배를 줄담배를 피는 거야. 난 담배 안 피거든요. 내가 가운데 앉았어. 근데 이제 애들이 여기서 <laughs> 빨고 쿨타임이 있어야 되는데 새끼들이 쿨타임이 없어. 짠하자. 에이, 마셔야지. 그래도 어떻게 환불도 못한대. 야, 그래도 왔으니까 즐겨야지. 내가 이랬단 말이야. 짠하고, 아, 그래도 야, 역시 앱솔루트가 맛있어 막 이러고 이게 분위기 띄우려고 했더니 새끼들이 마시고 나서 <laughs> 아, 얘들아, 씨발. 처음에는 분위기가 너무 장례식장 분위기고 내가 너무 나도 15만원이 너무 아까운 거야. 나중에 뿜빠이를 받겠지만은 애새끼들이 반응이 곱게 줄 것 같지도 않고 분위기 존망했고 내가 여기 오자고 애들 내 탓하는 눈치고 그러니까 존나 눈치 보이고 아 존나 짜증나가지고 나도 아 씨발 씨발 이러고 있었는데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면은 뿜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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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가 나오다가 갑자기 또 갑자기 슉 조용해져. 한 10분 동안 얘기 나누라고. 그렇게 세 타임이 지났어요. 세 타임이. 그래갖고 안 되겠다. 군대 휴가 나온 친구한테 야, 너 놀러 나왔잖아. 야, 놀자. 다음 댄스 타임 때 놀자. 그 스테이지가 클럽이 아니고 감성주점이다 보니까 스테이지가 진짜 존만한 거예요. 진짜 스테이지가 내 방바로 작아. 거기서 이제 다들 이러고 뿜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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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왔어요? 우리 둘이 몇시 왔어요? 몇 살이에요? 뭐 이러고 있는 뿜빠 뿜빠 뿜빠. 야, 그 얘기 했나? 나 여기서 까치발 들고 댕겼다? <laughs> 스테이지 위에서도 까치발 들고 구경했어. <laughs> 아니 깔창은 뭔가 자존심 존내 상하는 거야. 내가 깔창을 샀어? 아니 나는 내 키에 굴하지 않아. 나는 내 키가 이래도 되게 매력적인 사람이라 생각해. 평소에 이러고 다니는데 거기 가니까 사람이 존나 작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키 작다는 이유만으로 사람이 되게 수축되는 거야. 거기 뭐. <laughs> 나만 키 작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나도 모르게 가다가 그러고 너무 현타가 오는 거야. 그래갖고 나 다시 그냥 우리 테이블 들어왔다. 근데 애들이 이젠 담배를 물고 자고 있더라고. 앱솔루트 반 줄어있고 <laughs> 이지랄하고 있더라고 소파에서.
하나, 둘, 셋!